제가 여러분 여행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다 같은 데 갈 때 짐 같은 거 놓고 수영하기 좀 그렇잖아요. 누가 가져갈까 불안하고. 지금 여기처럼 바다에 이런 바가 있는 경우에는 이런 바에서 간단한 음료를 마시고 짐을 놓은 다음에 그리고 이제 수영을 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게 참 잘 되어 있던 곳이 다합이었던 것 같아요. 이집트 다합 가시면 이렇게 레스토랑이 쭉 있어요. 그 레스토랑 앞에 바로 바다예요. 수영을 할 수 있는, 진짜 스노클링하면 엄청나게 다양한 물고기들을 볼 수 있는, 그냥 바다가 아니라 완전 스노클링 포인트인 거죠. 어떤 사람들은 거북이를 봤다는 사람도 봤고요. 바로 그 앞에 포인트에, 그 앞에서 프리다이빙도 굉장히 많이 해요. 바다가 굉장히 잔잔해서. 근데 다합은 엄청나게 저렴해요. 주스 하나 마시면 1,000원, 2,000원? 이러니까 부담이 안 되죠. 근데 그런 경우는 굉장히 많지 않고 대부분 관광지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특히 바다를 앞에 낀 레스토랑 그 음료 하나가 얼마나 비싸겠어요. 그리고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도 부담스럽고, 이제 그럴 때에는 짐을 여기다 놓고, 그러니까 육지에다 놓고 바다로 가야 될 거잖아요. 아무도 없는, 예를 들면 친구가 있으면 번갈아 가면서 이제 짐 맡아주고 갈 수도 있고 그러겠지만 혼자인 경우에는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혼자가 아니더라도 같이 가서 수영을 하고 싶지, 나는 짐 맡고 쟤는 수영했다가 쟤는 짐 맡고 나는 수영하기가 그렇게 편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돈을 써야 되는데 돈을 안 가져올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우리 핸드폰 안 가지고 다닐 수 없잖아요. 무슨 일 있을 때 이 핸드폰 필요하잖아요. 가지고 다녀야 되잖아요. 이제 그럴 때 쓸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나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주변에 선탠 하시는 분한테 부탁을 드려요. 저 잠깐 수영하고 싶은데 이 짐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100이면 100? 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짐을 계속 봐주세요 이게 아니라 그냥 살짝 그 옆에만 놔요. 이런 도둑들이 바로 사람 옆에 있는데 그걸 가져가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다짜고짜 막 이렇게 앉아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사람한테 붙잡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저도 이렇게 좀 즐기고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좀 보고 이 사람들이 여기 좀 오래 있을 것 같다 이러면 여기 혹시 계속 있으실 거냐고 물어본 다음에 그런 부탁을 하는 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하자면 가장 부탁하기 좋은 타입이 가족인데 그 로컬 지역 사람들처럼 보이는 가족. 대부분 그런 가족들은 애기들은 막 가서 놀고 부모님들은 뿌듯하게 이제 보고 계시거든요. 가족끼리 이렇게 왔기 때문에 이런 이방인에 대한 경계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이렇게 부탁을 드렸을 때 그럼 걱정하지 마, 놀다 와, 이렇게 마치 자기 자신의 아이를 보듯이 <laughs> 그렇게 대답을 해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커플. 커플들은 생각보다 바다에서 많이 놀지 않아요. 바다에서 놀다가 이렇게 와가지고 꽁냥꽁냥 <laughs> 꽁냥꽁냥 이렇게 하시거든요. 육지에 대부분 계시죠. 이제 그런 분들에게 부탁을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팁! 짜자잔! 이게 제 짐이에요. 딱 봐도 별거 없어 보이죠? 바다에 갈 때 막 엄청나게 이쁜 가방 이런 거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없어 보이는 마트에서 산 쇼핑백에 제 짐들을 갖고 다닙니다. 간지가 안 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마음이 뭔가 편안하더라고요. 설마 이걸 건들겠어? 이런 마음. 나는 최대한 없어 보이고 싶어를 담은 이런 <laughs> 가방입니다. 뭘 갖고 나왔냐면 짜자잔. 제 원래 이 가방도 그냥 이 안에 푹 집어넣어요. 그리고 타올. 이거는 막 이 가방이 크니까 막 들고 나왔어. 미스트까지. 그리고 지금 햇살이 많이 없는데 원래 크로아티아가 햇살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양산 챙겼고요. 스노클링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저분해진 책까지 챙겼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놓고 이 수건으로 이 여기를 딱 가리고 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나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니 건들지 마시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진짜 좋은 팁 하나를 제가 최근에 SNS를 하면서 발견했는데요. 그건 제가 첨부를 딱 해드릴게요. 보시죠.
바로 이런 통을 이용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가운데를 잘라줄 거예요. 자르고 올게요. 짜잔! 이렇게 나눠줬어요. 안에다가 이렇게 핸드폰을 놓고 <laughs> 이렇게 화장품인 것처럼 이렇게 놓고 가는 거죠. 그럼 이걸 여기 안에다가 뭐 핸드폰이 있는지 도둑이 봤을 때는 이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이걸 가져가진 않겠죠. 네. 괜찮죠? 이게 지금 제가 조금 빨리 보여드리려고 허술하게 해서 그렇지만 정교하게 하면은 아주 감쪽 같을 거라는 거. <laughs> 아시겠죠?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그 선크림 통을 잘라가지고 그 안에다가 뭐 핸드폰? 핸드폰은 들어가려나? 그런 이제 돈이나 열쇠 같은 거 넣은 다음에 놓으면 누가 이제 탐내지는 않겠죠?
Sand in my hair and the salt on my face, sure signs of the season breaks.